아버지가 데려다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천공항 너무 자주 보는 거 아니야? 다시 또 출발합니다. 일본. 진에어는 처음이야? 티켓 어떻게 끊지? <laughs> 오케이. 입국 심사까지 마쳤습니다. 새벽 5시 47분인데 싼 비행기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아침 7시 비행기를 잡았습니다. 어제 밤에 하루 종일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좀 잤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전날까지만 해도 괜찮았어. 좀 들떴나봐. 오늘 이렇게 좀 빡세게 다니면 피곤해서 잘 잠들겠죠? 사람들이 왜 또 일본 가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번 여행이 다른 여행이랑 다른 점은 저 혼자 가는 여행이란 겁니다. 네, 한 명도 없이. 원래는 항상 일본어를 할 줄 아는 친구들을 한두 명씩 데려갔었는데 이번엔 생판 혼자 가보려고요. 게이트가 어디야? 아니 출구 개머네? 아니 이거 저가항공 클래스 뭐야 이거. 해는 멋지게 뜨고 있네요. 도착하면 9시거든요 일본에. 지금이 5시, 6시니까 아침 먹고 가야겠어요. 아, 배고파가지고 안되겠다. 또 여행하실 때는 너무 많이 드시면 안됩니다. 허겁지겁 먹다가는 다 탈납니다. 오, 쉣. 오늘 하루 버티려면 이거야. 와우, 쉣. 확실히 혼자 가는 여행이다 보니까 되게 여유로우면서도 외로운 기분. 불안한 게 좀 크긴 합니다 사실. 전 진짜 일본어 하나도 읽을 줄 모르거든요. 일단은 좀 계획을 짜봐야겠습니다. 이때까지 갔던 여행들 중에 가장 사실 무계획. 비행기까지 한 1시간 남았는데 서치 좀 하다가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한 가지 문제가 이번에 캐리어를 안 가져가거든요. 가방으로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벌써부터 좀 허리가 아픕니다. 척추가 벌써부터 이렇게 아프면 안 되는데. 입국 심사 이렇게 제일 먼저 통과해보는 것도 처음이네요. 사람들 지금 캐리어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저는 그럴 필요가 없죠.
와씨, 겨우 찾았다. 메이테츠선 특급을 타고 가면 된다고 하네요. 저는 참고로 다 구글 지도 보고 정보에 한해서 다 하는 겁니다. 오, 써져 있다. 가나야마. 도착 예정 시간도 구글이랑 똑같이 뜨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이야! 약 20분 정도 대기를 타야 될 것 같고, 나라이주쿠에 도착하면은 뭐 한 1시쯤 되겠네요. 가서 점심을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정석이 있고 여기는 일반석이 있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네. 구글 지도에서는 지정석 타고 가라고 하는데 뭐 일단은 근데 앉았다가 혹시 돈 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일반석에 서보도록 할게요. 예, 내리기만 하면 되니까. 우리 건 언제 와? <laughs> 반대쪽만 계속 오네. 벌써 배가 고파. 원래 나라이주쿠를 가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또 시골이라서 막차가 일찍 끊기기 때문에. 가나야마 역입니다. 여기서 JR 라인으로 갈아타야 되거든요. 여기 있다. 딱 한자로 고조지라고 써져 있네. 저거 타는 거 맞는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 여기는. 나고야라 그런가? 한 5,700엔 정도 들거든요. 근데 싸게 하면은 3,800엔 정도에도 맞출 수 있어요, 경로를. 근데 그러면 너무 늦어지기 때문에 제가 나라이주쿠에서 잘 게 아니라서 시간을 돈 주고 사는 격이죠. 두 정거장 거쳐서 지금 치쿠사역에 내렸는데 여기서 JR을 한 번 더 갈아타야 됩니다. 이제 좀 멀리 갈 거예요. 똑같이 두 정거장 걸치는데 이번엔 특급 타야 돼. 엄청 멀다는 거죠. 이 역으로 나가면 안 되고요. 똑같은 플랫폼 2에서 기다려야 되네요. 이걸로 그냥 갈아타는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지정좌석인 것 같아요. Reserved라고 돼 있는 걸 봤거든요. 일단 서서 가도록 할게요. 다행히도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앉아서 기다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아, 기차가 너무 흔들려. 살려줘. 굉장히 한적하고, 아, 진짜 그냥, 아, 아니 모니터에 그것도 <laughs> 모니터에 이제 들어오지도 않아 불이. 아, 미치겠다. 기사님이 양쪽에 다 계시지 않고 한 방향에만 계세요. 그걸로 이 기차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구나를 알 수가 있고, 나라이로 가냐고 물어봤는데 네, 간다고 하시네요. <laughs> 배 존나 고파 그냥.
前乗り車両の一番前のドアをご利用ください。
나라이주쿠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이런 기차는 또 처음인데? 와, 신기하다. 여기가 너무 시골이라 그런지 텀이 너무 길어요. 거의 지하철 2시간에 한 번씩 오기 때문에 한 번 놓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역무원 아주머니가 지도를 나눠주셨거든요. 근데 그냥 어차피 구경만 하고 갈 거라 제가 여기서 잘 건 아니니까. 와, 진짜 한적하고 너무 조용하고. 이 동네가 또 소바랑 그리고 고헤이떡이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맛집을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아, 물 마시고 싶다. 먹으면 뒤지겠죠? 라멘집도 있네. 가게들이 이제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좀 안쪽으로 걸어오니까. 와우. 큰일 났습니다. <laughs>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이 있는데, 아, 지금 사람들이 꽉 차 있는데? 저 사람들 다 먹고 나면은 가게 문 닫을 것 같아서. 여기 아직 하는 음식점인가? 메뉴는 괜찮은데 여기 다른 가게들도 그렇고 전체 그냥 보이는 메뉴 아무거나 시켰거든요. 우와, 이건 뭐냐? 지금?
와, 진짜 잘 먹었다. 아이스크림까지 샀는데 이거 아이스크림은 450엔이었나? 완전 땅콩 맛인데? 다음 버스까지 한 1시간 20분 정도 남았거든요. 천천히 골목골목 둘러보면서 다시 앞으로 쭉 돌아가도록 할게요. 우와, 고요하네요. 솔직히 돈만 좀 더 여유로웠으면 여기서 한 박 잤습니다. <laughs> 아니 그냥 산이 여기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그 산 사이 골짜기에 지금 이렇게 마을이 있는 거야. 너무 아름답다 진짜. 여기 뭐 하는 곳이지? 막 순간적인 본능에 이끌립니다. 이제 그냥 뭔가 날 끌어당겨 이곳에서. 우와. <laughs> 와, 여기도 공동묘지야? 아니 세상에나. 확실히 가방을 들고 다니니까 캐리어를 들고 다닐 때보다 편리합니다. 이제 캐리어가 있으면은 체크인을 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움직임이 묶이거든요. 가방을 들고 오니까 먼저 체크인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동선을 짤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뭐야? 지금 3시 딱 정각이거든요? 3시 정각이 되니까 갑자기 노래가 들려. <laughs> 개무섭네. 열차 간격이 2시간 반. 개오바야. <laughs> 너무 좋은데 너무 고요하다. 너무 더 깊숙이 들어가면 또 얼마나 조용한 거야. 급하게 계획을 짜서 왔는데 대성공이네요, 날씨가. 아, 드디어 오는구나. 드디어 출발한다, 숙소로. 잘 있어라 나라이주쿠. 시오지리 역입니다. 주오 라인으로 갈아타야 되거든요. 이제 이것만 타서 마지막 마지막 지하철입니다 오늘의. 아, 어깨 아파. 빨리 체크인하고 싶다. 아, 불안한데 이것도 지정석 있는 거 아니야? 아이 싫어 진짜. 또 다 지정좌석이야 씨. 아, 이거 돈을 더 낼 수도 없고. 아, 이거 돈 내고 전철을 타도 이거 서서 가야 되네 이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나가노 스와시입니다. 간단히 족욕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자, 이 동네에 제가 묵으러 온 이유가 무엇이냐? 이제 아주 유명한 영화죠. 너의 이름은의 미츠하가 이제 살던 동네의 모티브가 된 장소, 마을이 바로 이곳입니다. 아, 아주 팔팔합니다, 아주. 와, 밤새고 지하철을 몇 시간을 쳐 타고, 와, <laughs> 진짜 레전드다. 아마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여행 왔으면은 절대 이렇게 일정 못 짰을 거야. 아, はい. 겨우 체크인을 했습니다. 키 받았고요. 방 소개할게요. 야, 뭐야? 미친. 아니, 여기 혼자 잔다고? 아니, 소파랑 TV까지 있어. 뭐야 이거. 너무 좋은데? 컵이랑 뭐 냉장고, 커피포트 뭐 다 있고요. 이게 여기는 좀 다른 게 나갈 때 키를 다시 반납을 하고 나중에 다시 키를 받아서 이제 문을 열고 가라, 뭐 이런 식이더라고요. 일단은 시키는 대로 해야죠. 가봅시다. 와, 숙소에 이런 것도 있어. 이 숙소에 없는 게 없어. <laughs> 드디어 자유의 몸이다. 아, 체크인까지 완료했고요. 이 호수의 절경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곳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구글 지도를 보면서 <laughs> 알려주는 대로 골목골목 잘 비집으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근데 해 지는 거를 볼 생각이긴 해요. 문제가 뭐냐면은 가로등이 너무 없어, 거리에. 특히나 저 위에 올라가서 내려올 때 아, 너무 어둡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날씨가 이렇게 완벽한데 살면서 두 번 다시 없을 기회일지도 모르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지금. 와, 어떻게 구름 한 점 없냐? 와, 다 집입니다, 집. 가운데 호수가 크게 뚫려 있고 그걸 기준으로 마을들이 쫙 조성되어 있는데, 아, 너무 아름답다. 아, 이제 슬슬 오르막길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가 지기까지 1시간 남았네요. 한 절반 정도 왔는데, 이거 그거다. 영화에서 터뜨렸던 방송실. <laughs> 와, 여러분 장관이 보이십니까? 무슨 영화예요. 와, 진짜 카메라에 안 담겨 이게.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이제는 큰 포장길이 아니고 요런 샛길 따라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아, 제발 모기만 없어라. 와, 미치네. 이제 아직 안 올라갔거든요 다. 와, 아니 절경이. 아, 다 왔다 이제. 아, 여기만 꺾으면 돼 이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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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타데이시 공원입니다. 네, 내려가서 앉아서 기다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와, 이따가 해지면 얼마나 예쁠지 <laughs> 궁금하네요. 좀 기다려볼게요. 와, 와, 자, 신이 주는 선물이 아닐까. 와, 와, 해가 졌다. 무스비입니다, 여러분. 왜 안 나타나지? <laughs> 노을이 진짜 오래 간다. 와, 불 켜진다. 이제 불 켜져요. 와, 근데 이거 어두워서 어떻게 걸어가냐? 슬슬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은데? 확 어두워지기 전에 들어가 봐야겠네요. 아, 이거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서 <laughs> 촬영이 되려나 모르겠네. 중간에 집 가는 길에 라멘집이 있길래 들어갔거든요. 아, 솔직히 말하면은 라멘 맛 자체는 평범했는데 또 교자를 같이 시켜서 먹었단 말이에요. 교자가 진짜 맛있었습니다. 교자도 맛있었고, 근데 라멘이 700엔이야. 그러면 뭐 인정이지. 옆에 같이 먹으시는 분들이랑도 이야기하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나오는 길에 이거 쌀과자도 받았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팩을 해주고 자려고 합니다. 내일 일찍 일어나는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내일 봅시다. 빠잉!